세상 불공평하다고 느껴지는 날이 있습니다. 나는 밤새 공부하고도 시험지 앞에 앉으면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공부 하나도 안 했다는 친구는 성적이 좋다니. 이럴 때 어쩐지 억울하죠? 오늘 들려드릴 몽산의 지네도 그런 마음이었을까요? 자기 산은 썰렁한데 옆 산은 꽃피고 난리니까 말이에요. 오랜 옛날, 아미산에는 하늘에서 내려온 천재의 아들인 용이 살고 있었어요. 이 산은 항상 사람들로 붐볐고 화려한 진달래가 피며 새들이 노래하는 아름다운 곳이었죠. 아미산의 용은 사람으로 변해 병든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도우며 언젠가 하늘로 다시 올라갈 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반면 옆 동네 몽산은 전혀 달랐어요. 왜 저 산에만 꽃이 피고 사람들이 몰리는 거야? 몽산의 지네는 아미산을 보며 늘 불만이 가득했지요. 성격이 고약한 지네 덕분에 꽃은커녕 어느 것 하나 자라지 않아 사람들이 가까이 가지 못한다는 이유를 지네가 알 턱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몽산의 지네가 아미산에 찾아가 난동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소를 죽이고 농작물을 망치며
아이고, 내 소!
아이고, 내 감자.
심지어는 사람들에게 달려들어 독을 뿜었죠. 하지만 아미산의 용은 지네를 쫓아내기만 할 뿐 해치지는 않았어요. 한때 살생을 저지른 탓에 하늘에서 추방된 용은 살생을 피하고 싶었기 때문인데요. 산신령은 지네의 행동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어요. 늦은 밤 산신령은 용에게 나타나
지네를 없애야 이 고을도 평안해지고 그대 또한 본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네.
라고 호소했죠. 용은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지네를 해치우기로 결심합니다. 며칠을 밤낮으로 고민한 용은 사람으로 변해 아미산 아래 가난한 할머니의 딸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고마워하는 할머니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할머니, 쑥을 두어 지게만 모아 아미산 근처에 쌓아두었다가 바람이 몽산으로 불 때 태워주시겠습니까?
아이, 그럼요. 당연히 그래야지요. 바람이 몽산 쪽으로 불 때 할머니는 쑥을 태웠어요. 쑥 냄새가 온 천지를 진동시키자 천지가 떠나갈 듯한 괴성이 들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몽산은 봉우리가 뚝 잘려 하늘 높이 솟았다가 오리 밖에 쿵 하고 떨어졌습니다. 지네를 결국 물리친 것입니다.
잊지 않을게요.
용님 최고!
몽산의 봉우리는 그때부터 뭉툭해졌고 잘려나간 봉우리는 면천면 성산리 들판에 떨어져 몽둥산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결국 지네는 옆산을 부러워하다가 자기 산도 체면도 제대로 구기고 말았죠. 살다 보면 괜히 남의 산이 더 좋아 보일 때도 있지만 내 자리를 돌아보는 걸 잊지는 말아야겠어요. 다음 회차에는 송산면 삼월리의 능한 이야기를 들고 올게요.